세리에 A 구 라운드 보충 경기에서 에이씨 밀란은 볼로냐에게 일 대 이로 패했습니다. 경기 육십일 분 선발 출전한 펠릭스는 프랑크 프리시치와 교체되며 경기장을 떠났습니다. 이날 경기에서 그는 슈팅 영 회, 드리블 시도 삼 회, 성공 이 회, 볼터치 이십삼 회, 볼 소유권 상실 팔 회, 패스 성공률 칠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. 펠릭스는 에이씨 밀란 데뷔전에서 골을 터뜨렸지만 이후 여섯 경기 동안 공골 영 도움으로 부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데뷔전의 눈부신 활약 이후 팀 동료들 사이에서도 실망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데뷔전 교체 투입골을 제외하면 이후 여섯 경기 선발 출전에서 펠릭스는 팀에 거의 기여하지 못했는데 에이씨 밀란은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예선에서 탈락했고 최근 두 세리에 A 경기에서도 연패를 기록했습니다. 포르투갈 출신 공격수 조앙 펠릭스는 벤피카 유소년 팀을 거쳐 이천십구 년 여름 이적 시장에서 십구 세의 나이로 일억 이천칠백만 유로, 약 천칠백여 원 이적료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 입단했습니다. 같은 해 십일월에는 유럽 최고 유망주 상인 골든보이를 수상하며 기대를 모았습니다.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첼시로 임대되며 방황의 시작을 알렸고 이후 이 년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, 바르셀로나, 첼시, 에이씨 밀란을 오가며 한 팀에서 반년 이상 머물지 못했습니다. 현재 이십오 세인 그의 트랜스퍼마크트 시장 가치는 삼천만 유로로 십구 세 당시 최고치였던 일억 유로에서 크게 하락했습니다.